자, 오늘은 비교급 두 번째 시간이고요. 자, 지난 시간에 학습했던 형용사 부사의 패턴 변화를 통해서 자, 문장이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교급이라고 하면 우리는 세 가지 형태를 말해주는데 첫 번째는 원급, 자, 두 번째는 비교급, 세 번째는 최상급. 오늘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볼 거고, 자, 간단한 형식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그렇게 길지도 않습니다. 자, 첫 번째 원급 구문 한번 들어가 봅시다. 원급 비교라고 보통 말을 해주는데, 자, 의미는 뭐냐면, 자, A라는 대상이 있어, B라는 대상이 있고, 얘네 둘이 어떻다, 같다, 그만큼 말하다라는 표현을 써줄 거야. 그래서 한국어에서는 뭐뭐만큼 이 단어가 꼭 들어가 줘야 돼. 자, 밑에 예시를 보면 여기도 만큼, 여기도 이렇게 단어가 들어가 있는 거 보이지? 자, 이거를 보고서 문장을 들어가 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이고요. I am as tall as you 라고 했어요. 일단 누가? 내가 너만큼 키가 큽니다 라고 말했거든. 가운데 보면 as tall as 이거 보이지? 자, 표시해주고 갈게요. 자, as에다가 동그라미를 얘들아 해주고, 자, 두 번째 as에다가도 동그라미를 합니다. 그리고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해 줍시다. 나중에 우리 독해 구문에 갔을 때, 자, 가운데에 이 뭐 만큼에 대한 형용사 부사 파트가 길어질 때도 있거든. 항상 표시해줘서 앞에 뒤에 맥락이 같다라는 거를 포인트를 삼아서 갈 거예요. 자, 나는 너만큼 키가 큽니다 라고 했어. 자, 두 번째 문장 볼까요? This summer is as hot as last summer was 라고 말해줬네. 자, 그럼 여기는 원급 비교 어디 들어있나요? 자, 여기 보이지? As hot as를 우리는 봤고요. 역시 마찬가지 as의 동그라미, hot as의 동그라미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건데, 자, 여기 비교 대상을 좀 볼 건데, 자, 비교 대상이 이번 여름하고 작년 여름을 비교했는데, 자, 이번 여름이요, 작년 여름 만큼 더워요 라고 말을 해주고 있는 거잖아. 이 비교라고 하는 거는, 자, 첫 번째 문장처럼 이렇게, 자, 단어와 단어를 비교할 수도 있고요. 자, 두 번째 문장처럼 이렇게 주어 동사가 있는 문장과 문장을 비교할 수도 있는 거야. 자, 우리 병렬 형태라고 말해주는 건데, 자, 그거는 기억을 안 해도 괜찮고, 아, 문장도 비교를 할 수 있구나. 이 정도는 보고 가도록 합니다. 자, 두 번째 비교급 구문 가봅시다. 형식은 비교급에다가 than을 붙이라고 했네. 자, 비교급 만드는 거 앞에서 많이 했어요. 자, er을 붙이거나 more를 붙이거나 한다고 말했고, 해석 포인트에서는 자, 보다 이 말이 꼭 들어가 줘야 된대. 자, 예시를 봅니다. 예시를 봤더니 I am taller than you 이렇게 써있지. 자, 그러면 여기 er을 우리 일단 비교급 만든 거네. 그 다음에 새로 보이는 단어가 누구야? Than 이 단어가 들어있잖아.
해석에서는 얘가 뭐냐면 이 보다 여기에 해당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너보다 키가 더 큽니다 라고 말해주는 거야. 이제 비교급 문장이구나 라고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의 첫 번째 누가 있어야 돼? 이 than이란 단어가 나와줘야 되고, 자, 이제 than을 만나면 전부 다 이렇게 동그라미 쳐서 확인하는 것까지 연습해 보도록 해봅시다. 자, 두 번째 문장은요. 자, Your cell phone is better than mine 이라고 나왔죠. 자, 당신의 핸드폰이요, 나의 것보다가 되게 나의 것보다 더 좋습니다 라고 했으니까 비교 구문은 어디 있을까? 우리 better than에 줄칠 거고 마찬가지 누구의 동그라미? than의 동그라미 해줍니다. 자, 여기에서 mine이라고 나왔지만 우리 이거 소유 대명사 파트에서 배운 거니까 mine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나의 핸드폰이 되는 것 정도는 우리 볼 수 있겠죠? 자, 밑에 세 번째 강조하고 써있네. 강조는 비교급 강조를 말해주는 건데 다섯 개의 제시어가 있어요. 보자. Still, much, far, a lot, even 있는데 자, 이 다섯 개 암기해야 합니다. 플러스 해서 very가 절대 안 된다까지 우리는 기억을 하고 가야 됩니다. 자, 이 문제는 보통은 오지선다형으로 나올 거예요. 그 선다형에 자, very를 꼭 넣어서 문제를 만듭니다 라고 해서 어법 문제에서는 very가 안 된다라는 포인트가 중요하고, 하지만 독해에서는 very가 나올 일이 없잖아. 그래서 still, much, far, a lot, even이 나오면 해석할 때 어떤 의미가 이 훨씬 이 단어가 들어가 줘야 된다라는 거. 자, 문장을 볼까요? I am much taller than you. 내가 너보다 키가 훨씬 더 큽니다 라고 말해줬어. 자, 비교급의 taller than은 우리 볼 수 있고 than의 동그라미까지 아마 했을 거야. 자, 그러면 이 앞에 비교급 강조구문 누가 있어 지금? much란 단어가 보일 거야. 그치? 꼭 표시되어 있어야 되고요. 훨씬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구문이에요. 다 한 거예요. 최상급 구문 가봅시다. 최상급이란 가장 뭐뭐한 이런 뜻이기 때문에 보통은요, 이렇게 셋 중에서 가장 키가 큰 라고 쓰던지 아니면 우리 반에서 가장 키가 큰 이렇게 써줄 거야. 그래서 패턴은 어떻게 가는지 보자. 자, 여기에 the tallest 보이죠? 마찬가지 the tallest 이렇게 보이는데, 자, 최상급은 한정된 단어이기 때문에 우리 정관사 the를 꼭 사용해 준다라는 거 볼 거고, 해석은 가장 뭐뭐한 이렇게 해석해 줍니다. 나는 셋 중에서요 가장 키가 큽니다 라고 말했고, 나는 우리 반에서요 가장 키가 큽니다 라고 말을 해주는데, 비, 뒤에 나와 있는 비교 대상에 따라서 자, 우리 보통은 복수일 때는 앞에 전치사 of를 써줄 거고 단수명사 올 때는요 in 이란 전치사를 써줄 거예요. 자, 이 부분까지 기억하고 자, 세 번째 문장 봅시다.
She is the most famous designers in the world 라고 했네. 자, 여기서 비교 파트는 주로 어디다 칠 거냐면 우리 여기서부터까지 one of the most famous designers 까지 줄을 쳐줄 거고, 자, 여기서 우리가 챙겨줘야 될 부분은 앞에 있는 일단 one이야. 그리고 뒤에 있는 as야. 해석을 적어줬는데 그는 그녀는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디자이너들 중에서 한 명. 역시 마찬가지 한글 해석에서도 우리는 뭘 볼 거냐면 여기 들 여기 표시할 거고 한 명 이거 해줘야 돼. 음. 보통 한 명 어디 어디에서 한 명이니까 뒤에는 복수형이 나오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 근데 이게 되게 시험에 잘 나와요. 그리고 이거 기억하고 있어야 되고, 이 문장에서는 얘가 지금 보어 파트에 왔지만 만약에 우리가 이거를 one of the most famous designers를 이, 이, 이 구문이 문장의 주어에 왔다라고 가정을 해보자. 자, 그러면 어떻게 줘야 돼? 얘가 문장의 주어 자리에 왔을 때 뒤에 나오는 동사에는 항상 뭐가 나와줘야 돼? 단수 동사가 와줘야겠지. 자, 그 부분까지 아마 밑에 쪽에 문제에 아마 이렇게 나와 있을 거야. 자, 그 부분까지 기억을 하고, 자, 이제 응용 문제 통해서 정리 다시 한번 해봅시다. 나에게 영어는 영어 수학보다 더 쉽습니다 라고 말했네. 그럼 한글 지문에도 마찬가지 보다에 동그라미 할 거고 더 이거를 봐줘야 돼. 그럼 우리 세 가지 비교 파트에서 뭘 사용하는 거야? 얘는 이제 아, 비교급을 써야 되는 거네. 그치? 자, 그러면 쉬운이란 단어의 easy를 변형을 해서 쓸 거야. 자, 영어는 입니다. 수학보다. 나에게는 이렇게 나왔으니까 보다에 해당되는 단어는 than을 써줄 거고, 더 쉬운 어떻게 변형돼야 돼? 끝에가 y로 끝났으니까 y를 뭐로 바꿔줘야 돼? i로 바꿔주고 er 이렇게 붙여줘야겠죠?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은 English is easier than math for me 이렇게 갑니다. 네, 두 번째 문장. 나의 개는요, 너의 개보다 더 높이 뛸 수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여기 오타가 나왔는데요. 자, 이거 더죠, 더. 더 높이 뛸 수 있습니다로 바꿔주시고요. 음. 자, 대상은 일단은 나의 개와 너의 개를 일단 비교한 거야. 더 높이 뛴다 그랬으니까 비교급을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더 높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 high라는 단어에다가 우리 뭘 붙여줘야 돼? er을 붙여줘야 되고, 그치? 보다 여기 해당하는 단어가 뭐라 그랬지? 우리 than. 어, 나와줘야겠지? 자, 그 다음 내 동생은요, 나만큼 키가 큽니다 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자, 만큼이란 단어가 나왔거든. 만큼이 나오면 우리 무슨 비교 사용해야 되는 거더라? 원급 비교를 쓰는 거잖아. 그지?
원급의 형태는 어떻게 바뀌었지? As 원급 as. 이 as와 as가 양쪽에 있음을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As를 쓰고 뒤에도 as를 하나 더 쓸 거고 키가 큰이니까 가운데에 원급의 형태 big 이렇게 나와주면 내 동생이 나만큼 키가 큽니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밑으로 내려가서요. 음, 어디를 볼 거냐면 자, 이 문장을 볼까요? 음. 이 차가 저 차보다 훨씬 더 비쌉니다. 라고 했죠. 그러면 나는 비교 대상이 있다. 이 차 그리고 저 차가 나와 있고 자, 비교 대상이 보다 더가 붙었으니까 이제 뭘 사용해 줘야 돼? 자, 비교급을 쓰는 것까지는 알겠어. 근데 해석해 봤더니 누가 보이냐면 이 단어를 봤어요. 누구? 훨씬. 훨씬이란 단어가 나오면 우리는 뭐를 해야 돼? 비교급 뭐까지 기억해야 돼? 비교급 강조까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강조에 쓰이는 단어들이 몇 개나 그랬지? 다섯 개. 다섯 개 한번 옆에 빈 공간에 다시 한번 쓰고 갑시다. 자, 일단 even, still, a lot, much, far. 이 중에 선택을 할 건데 일단 일반적으로 much를 가장 많이 사용하니까 우리는 much를 쓰도록 합니다. 자, 이 차가요. 자, 저 차보다 훨씬 더 비쌉니다. 라고 했으니까 보다에 해당하는 일단 than을 써봅시다. 그리고 훨씬 비싼, 훨씬 더 비싼이 되니까 비교급 강조의 much를 쓰시고 expensive는 expensive 삼음절의 단어기 때문에 비교급 어떻게 만들었니 우리? 뭐를 써줬어야 됐지? more expensive 이렇게 가져야지 맞겠지? 음. 자, 좀 지저분하니까 다시 한번 써볼까? 이 위에 공간에 써줄게요. 자, 이렇게 풀면 맞은 거예요. 자, 밑에 문제 패턴은 이제 열 개 정도 보일 거야. 지금은 우리가 이제 문장 패턴을 본 거고, 자, 문제에서는 보통 어떻게 나오는지 제일 많이 나오는 유형의 열 문장을 볼 건데, 자, 이 비교급 문장에서 그냥 일반적으로 많이 보이는 거, 이 도표가 참 많이 보일 거예요. 자, 자, 탐이라는 아이와 샘이라는 아이와 앤이라는 아이가 있는데 말 그대로 비교를 할 거야. 자, 일단 뭘 비교할 수 있니? 나이 비교할 수 있을 거고, 자, 몸무게 비교할 수 있고, 키 비교할 수 있을 거야. 한번 보자. 일 번 문장부터 하나씩 하나씩 볼 거고요. 부등호 사용하면 굉장히 쉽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뭐라고 했냐면 Sam is taller than An이라고 했지. 자, 비교급 할 때 여기다 부등호를 이렇게 해버리면 되게 쉬워요.
샘이 앤보다 크다라고 했어. 한번 확인해보자. 키였으니까 여기 있네. 자, 여기서 키의 순서는 어떻게 되니? 지금 보니까 샘이 가장 작아. 샘이 가장 작고 그 다음이 탐이고 그 다음에 앤이 가장 큰 순서대로 되어 있는 것 같죠. 이렇게. 그러면 샘이 앤보다 크다라는 거는 일단 오답인 거죠. 음. 자, 두 번째 문장 보면 Ann is younger than Sam 이라고 했으니까 이제는 나이를 묻는 거잖아. 그지? 역시 부등호 표시해 주고요. 나이 파트 가봅시다. 제일 어린 애는 누굴까? 샘이 가장 어리고, 자, 탐이 열, 아니다. 다시 샘이 가장 어리고 열한 살, 그 다음에 앤이 열두 살, 그리고 탐이 열세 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앤이라는 아이가 샘보다 어리다고 했으니까 역시 얘도 오답이 되겠죠. 자, 세 번째, Tom is older than Ann. 역시 마찬가지 나이를 묻고 있는데 탐이 앤보다 나이가 많다라고 했어. 탐이 앤보다 나이가 많은 거 맞지? 그러면 얘가 맞는 거네. 그럼 정답은 일단은 나왔다. 정답 몇 번? 삼 번에 우리 문제를 풀 수 있고 나머지를 좀 봅시다. 앤이라는 아이가 앤이라는 아이가 탐보다 이번에는 어떻게 무겁다라고 했거든. 그럼 무게 파트를 보는 거야. 무게에서는 자, 앤이 가장 가벼웠어. 그지? 앤이 가장 가볍고 그 다음에 탐 오십육 킬로그램, 그 다음에 누구야? 샘. 샘이 가장 무겁습니다. 어, 부등호가 바뀌었다. 그지? 이런 순으로 돼야겠죠. 그러면 앤이 탐보다 무겁나요? 아니죠. 앤이 가장 가벼웠으니까 얘는 오답이 되는 거예요. 자, 오 번 문장. Tom is the youngest of all. 역시 마찬가지 가장 어리다의 나이 여기였었죠. 가장 어린 사람은 누구였었어? 아까 샘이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 오답. 이 도표에 대한 문장은요, 되게 많이 나와. 이 문제는. 이 문제 가장 기본 문제 형태라서 풀어볼 건데 귀찮더라도 이렇게 미리 표시를 해놓으면 좀 쉽게 풀릴 수 있어요. 자, 이 번 문제 이렇게 접근해 주면 되고요. 자, 사 번 문제 잠깐 볼까요? 사 번 문제에선 자, 비교급 이알 나왔고 than이 나온 상태에서 이 다섯 개의 지문이 나왔어. 그거 뭐야? 우리 비교급 뭘 찾는 거였어? 강조 나오는 거지. 기본 패턴 문제니까 사 번은 쉽게 풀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 다음 들어가 볼까요? 자, 오 번은 자, 두 가지 문제를 줬고서 순서대로 골라주는 거야. 이 비교급에 대한 거 우리가 원급 비교, 비교급, 최상급 세 가지 배웠잖아. 이 세 가지 섞어서 이렇게 빈칸을 나와주는 문제는 내신 문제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유형의 문제입니다. 자, 육 번 문제를 보면 아까 전에 연습을 제대로 한 사람은 바로 풀 수 있어. 쌤이 as가 나오면 어떡하라 했지? 뭐랑 동그라미 하라고 했더라. 뒤에도 역시 마찬가지 이 단어가 나와줘야 된다고 했었거든. 자, 그럼 바로 풀릴 수 있겠죠. 자, 밑에 것도 마찬가지 우리 뭐만 보면 돼. as와 as 봤으니까 가운데 누가 들어가는지 풀 수 있겠죠. 자, 팔 번 같은 경우에 the라는 정관사가 붙었고 세상에서라는 in이란 전치사 붙었으니까 자, 풀 수 있어야 합니다. 육 번 one of, 아까 뒤에 땡땡땡이라고 했던 것까지 기억해서 풀 수 있어야 되고요. 육 번이 생각보다 오답률이 조금 높았어요. 간단한 거야. 간단한 건데 단어가 이렇게 막 섞여 있으면 되게 비슷해 보이니까 좀 천천히 풀어보도록 해봅니다. 자, 일단 열 개의 문제를 줬고요. 기본 문제 패턴이니까 금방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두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 종료합니다.